이쪽으로 오세요.
네. 응.
<laughs>
<laughs>
저는 뭐 유튜브에 올리는 건 이미 이제 잊어버린 지 오래예요.
네.
<laughs> 이거 저걸로 사실은 잘 보세요. 요게 조금 비싼 애들은 되게 톱이 가늘어.
음.
톱 자체가 되게 가늘어요. 요, 요 놈이 진짜 실이야, 실.
네. 네.
그래서 이 속으로 들어가요, 얘가. 쭉.
어.
그죠?
응.
들어갔어.
응.
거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끝이에요.
어.
편하겠죠?
응.
근데 얘는 싸.
응.
만 얼마, 만 오천 원.
응. 응.
그래서 뭐 하여튼 싸서 안 좋은 게 아니고, 그거를 좀 이제 내 도구에 맞게 좀 이제 작업을 하는 요령이, 이게 이제 각도가 있어가지고 작업하기 조금 이제 헷갈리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각도의 안쪽에서 없애줄 부분을 이렇게 직각을 한번 잡아줘.
음.
그죠? 그러면 일단 얘는 나중에 생각하고 가운데를 없애보자 이거죠.
음.
X컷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네.
근데 큰 소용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고 싶냐면, 사실 제가 들어가면 얘 역시나 바로 잘라버리면 되는데 안 들어가서 들어갈 자리를 하나 만들어줘. 이렇게. 어디 갔어요? 네, 이렇게 만들어줬죠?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얘가 들어갑니다.
네.
요까지는 들어오잖아.
네.
그죠? 여기까지.
음.
하면, 오, 오, 일이 참 편하게.
어, 이거 그 곡도 너무 잘하셨는데요.
네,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이제 끌지, 아, 요거 여기까지 남아있으니까 얘를 약간 각도 생각해서. 음.
네. 어.